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GM 노트를 해가지고 테마 코스튬 영웅 투표가 나온 상태입니다. 개발자 노트 28에서 말을 했었던 테마 코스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테마 코스튬은 영웅의 외형뿐만이 아니라 음성, 스킬, 연출 및 모션 등이 함께 변경되는 코스튬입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좀 변화점이 생긴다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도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특이한 게 있다라고 하면 여기 전부 다 이제 영웅들을 말씀하신 분들이 있으셨는데 길란이 머리가 생겨가지고 길란 맞냐라는 그런 의견이 있고요. 케이드인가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제이브가 있습니다. 제이브가 중간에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가 모자를 쓰고 있죠. 후드를 쓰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러한 영웅들에 대한 코스튬에 대한 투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웅의 테마 코스튬을 원하나요? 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시는 순서대로 아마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한번 보면 테마 코스튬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거든요. 테마 코스튬을 적용하기 전에 트루드입니다.
자,
원래는 이런 영웅이에요.
오늘도 1등
세나원이 갓겜이긴 합니다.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그럼 기대한다.
아예 컨셉이 달라져 버려요.
저 정도면 꽤 재밌었어. 까꿍! 이걸로 안녕.
트루드 레알 개사기. 아, 그렇습니까? <laughs> 저는 이 영웅이 나올 때까지는 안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 이런 영웅들이 어떤 식으로 변환이 되냐면 요렇게 바뀝니다. 완전 달라지죠?
그럼 미쳐보자고. 뛰어 뛰어 더 뛰라고. 이제 시작이니까. 뿌잉뿌잉뿌잉.
네, 완전히 아예
더는 나도 못 참아.
이런 식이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링크를 주신 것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변화하기 전에 스쿨드입니다.
좋아. 스쿨드 갑니다.
약간 마녀의 느낌이 나는 스쿨드네요.
즐겨야지.
반짝반짝거리고,
금방 찾아올 테니까. 멸망? <laughs>
이게 테마가 아닌 겁니다. 여기서 바뀌는 거예요.
예뻐.
예뻐 하면서 아주 귀엽게 나왔고요. 이게 테마 코스튬입니다. 아까 그 캐릭이 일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세나 크리에이터.
수하! 잘 봐.
약간
가자고!
퀄리티가 좋긴 하네요. 저기는 스킬 쓰는데 <laughs> 10초씩 걸리네. 아마 다 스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기 문어씨 귀여워!
퀄리티 좋지 않습니까? 연희입니다. 세나 1의 연희예요. 우리 연희랑 좀 다르긴 하죠. 사왕이었습니다. 사왕, 구사왕. 각성을 하고 나서 연희.
꿈속에서 너를 찾아 빼앗아줄게. 다시 한번 죽여줄게.
여러분들 지금 연희랑은 차원이 다르게 센 거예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연희죠. 이게
조용히 해줄래?
신화각성입니다. 신화각성. 별 터지는 거 보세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laughs> 연희가 지금이랑 옷은 비슷하네요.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네, 이게 약간 신화각성의 연희의 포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테마 컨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바뀌죠?
걱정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느낌이네.
내가 간다다니. 정말 이상한 것. 아, 엉망이 되어버렸잖아. 아, 여긴
완전히 캐릭터 컨셉이 달라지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이제 테마 코스튬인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테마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스킬 연출이나 모션이 완전 바뀌기 때문에 스킬 실현 속도에 영향을 줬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스킬 실현 속도가 빨랐던 그런 것들은 이제 느려진다든가, 아니면 이제 빨랐던 스킬들이 느려지고 느려진 스킬들이 빨라진 식으로 바뀌어서 코스튬을 껴가지고 쫄작을 더 빨리 하고 아니면 안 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테마 코스튬이 나오게 되면 스킬 실현 모션에 대해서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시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결장 같은 경우에는 선턴을 잡고 그다음 후턴을 잡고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코스튬을 안 끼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오히려 껴가지고 약간의 모션의 이득을 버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네요. 네, 세나 1에서 있었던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이거를 왜냐하면 오피셜로 해가지고 이미 이제 세나 1의 그런 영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화면 연출까지는 변경되는 것은 아니지만 세나2만의 콘셉트에 맞게 콘셉트에 맞게 제작이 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영웅들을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떤 영웅을 원하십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전설 등급 이상의 영웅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샤이나 이런 애들을 못하고, 어차피 우리가 자주 보는 것들은 결장용이기 때문에 카린 나이츠니까 카린, 발데르 생어를 보고 싶다. <laughs> 가려져 있으니까. 레이첼도 코스튬 생기면 좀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밍으로. 밍 코스튬 약간 기대가 좀 떨어지네요. 해서 저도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근데 카린이 맞을까? 카린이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왜냐면 가장 많이 쓰이긴 하거든. 어차피 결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밍, 발데르, 뭐 전폴루디, 아니면 클레오, 주주 이 정도만이 많이 쓰고 있잖아. 폴린, 미스벨벳도 쓰긴 하지만 저는 전설 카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안 보여지는데 종료 8일 남았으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코스튬을 말씀을 하셔야지 그 코스튬이 투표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 이게 순위도 있을 거고 그 순위에 따라 가지고 이제 제작되는 순서가 결정이 아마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저번에 이제 델롱이가 됐고 그 다음에 2순위로 되었던 레이첼이 리메이크가 됐으니까 요거는 순위가 아주 중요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기도하는 카린. 네, 이렇게 해서 코스튬에 대한 이제 테마 컨셉, 세나 1의 그런 영상들을 한 3가지 정도로 봤었고요. 이런 모션이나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결장까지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코스튬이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